안녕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에니어그램 27가지 하위 유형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9유형 같이 한번 마무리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이 하위 유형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은 9가지 유형 각각이 가지고 있는 그 격정과 세 가지 본능이 합쳐지면서 어떤 변형된 형태의 모습이 나타난다라고 짧게 요약을 드릴 수가 있고요. 세 가지 본능은 잘 알려진 대로 자기보존 본능, 성적 본능, 사회적 본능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본능이 격정과 결합이 되면서 두 가지 유형은 격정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나타나는데, 한 가지 유형은 그 격정의 방향이 억압되고 내면에 억압된 상태라서 그 격정이 표출되지 않기 때문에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달리 보인다. 그래서 역유형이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9유형의 격정 뭔가요? 네. 나태죠, 나태. 여기서의 나태는 정말 게으른 그 개념보다는 내면을 직면하고자 하는 그런 것을 이제 저항하는 무관심한 행동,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이 결과적으로 게으른 행동으로 이어질 수는 있겠지만 이분들이 타고난 그 성향 자체가 게으름은 아닙니다. 자, 나태인데요. 내면의 감정이나 욕구를 직면하지 않고, 그리고 또 어떤 변화에 대해서 저항하거나 변화하려고 하지 않는 것, 이것을 뜻하는 겁니다. 행동하는 것을 싫어하기보다는 내면을 돌보아야 할 때 무관심해지는 것, 이런 것을 나태라고 합니다. 또 중요한 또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나태라는 그 격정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정신활동의 부족이에요. 이게 깊이 있게 사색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신활동하는 것들을 아무래도 좀 외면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제대로 직면해서 바라보는 것, 이런 것들을 좀 거절하는 그런 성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기보존 본능과 이 격정인 나태가 만나면 자기보존 본능 9유형은 어떻게 되느냐? 자, 첫 번째 성향은요, 식욕이라는 단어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 욕구를 충족시키거나 자기의 허기를 충족시키기를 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먹는 것이기보다는 신체적 욕구 충족이 주는 안락함을 쫓는 행위입니다. 거기에 이제 식욕이 되게, 먹는 것이 되게 중요하게 작용하기는 합니다. 하지만 먹는 것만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고요. 이런 신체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 만족감 때문에 정말로 필요한 것 대신에 중요치 않은 만족을 쫓는 습성이 그런 나태로 드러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영양가 있는 식사가 필요한 건데 지금 먹어야 되는, 그런데 이제 초코바만 먹는 것으로 인해서 식사를 대체해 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사실 중요하지 않은 만족을 이제 취하면서 식사라고 하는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보려 하지 않는 것. 그리고 또 중요한 성향 중에 하나가 필요한 것보다 더 많이 섭취하는 성향이 있어요. 미리 미리 좀 쟁여놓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자기보존 본능이 그런 의식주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관심이 많은데 특히 이 9유형의 나태와 만나게 되면서 이렇게 더 많이 섭취하는 성향이 있어서 좀 덩치가 좀 있는 9유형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은 자기보존 본능 9유형이 아닌가 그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특징을 알아보면 첫 번째, 느긋합니다. 가장 9유형 중에 가장 느긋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소박한 욕구만 충족되어도 만족스러워합니다. 이분들이 가장 즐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소파에 누워서 뻥튀기 같은 거 TV 보면서 먹는 거예요. 영화를 보거나 TV 재방송을 보거나 밀어놨던 드라마들을 한꺼번에 다 보거나 이렇게 비디오를 빌려다 보거나 이런 식으로 소파에 편안하게 누워서 간식거리를 먹으면서 이렇게 TV 보는 것, 이런 거 아주 좋아하고요. 재능은 많지만 야심은 없어요. 그걸 통해서 뭔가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은 없습니다. 자기보존 본능 9유형 두 번째 특징은 활력이 없어요. 자, 스스로 돌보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어떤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하는 것에 이제 어려움을 느낍니다. 진짜 중요한 일보다는 작은 일에 매달리는 성향이 있어요. 뭔가 어찌 보면 급한 일 처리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그것보다도 중요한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당장 처리해야 하는 이런 작은 일들에 좀 매달리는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신이 바라는 것을 쫓지 않는 데에 대한 그 불안감, 이런 것들을 이제 억압하고 있는 그런 특징이 좀 있습니다.
두 번째 자기보존 본능 9유형의 특징, 세 번째 특징, 강한 존재감이라고 표현하는데요. 타인에 의해 방해받기 싫어하기 때문에 잘 반응하지 않아요. 조용히 있는 것으로 대항하는 것, 이게 좀 약간 반어법 같기도 하지만 이렇게 묵직한 존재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나태함을 그러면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 억압된 분노를 먹는 것으로 푸는 행위, 이걸로 이제 나태를 표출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시 인물로는 이제 원소인데, 원소. 삼국지 인물 중 원소가 자기보조 본능 9유형에 해당한다. 원소는 준수한 풍모에 패권의 조건을 갖추고 명문가에서 태어나 인망이 두터우며 사람의 판단 기준을 옳고 그름이 아닌 좋고 싫음에 두었고 의심이 많고 우유부단한 성격의 소유자이다. 나관중 씨가 지은 삼국지에서 요 특징들을 좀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 사회적 본능과 이 저기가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나태가 만나서 어떻게 되는지. 자, 우선 성향을 보면요. 융합, 퓨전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융합, 개인적 본능 9유형은 융합하는 거예요. 삶에서 중요한 사람과 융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상대방의 사랑에 대한 욕구와 융합의 욕구가 행복의 열쇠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타인과의 몰입으로 이 몰입에 집중하다 보면 자신과의 연결을 잃어버리게 되죠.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태한 그런 모습의 또 한 측면입니다. 본질이나 실제와의 상실을 상대방의 사랑으로 채우려는 그런 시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그 부부들 보면 이렇게 한 덩어리로 다니는 느낌이 있어요. 제가 아시는 분 중에도 이제 9유형인데 남편분하고 정말 함께 일거수일투족을 함께 하려고 하는 성향 때문에 이제 사회적 본능이 강한 이 남편분 입장에서 좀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성향이 있었거든요. 자, 개인적 본능 9유형 특징, 거만함. 자, 거만하고 잘난 체하고 남을 업신여기며 대인관계를 원만하지 않고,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않고 이 관계가 어려워지면 쉽게 화를 내는 이런 성향이 있어요. 9유형 중에 개인적 본능은요. 배우자에게 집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보다 우리의 인생을 생각하며 이상적인 배우자를 찾죠. 배우자를 이상적 인물로 보고 싶어하기 때문에 배우자의 결점은 잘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른 9유형에 비해서 외향적이고 적극적인 이런 모습들이 있어요. 공격성이 없음, 이게 이제 세 번째 특징인데요. 홀로 존재하기 어려워하기 때문에 타인의 의견을 무의식적으로 취하려고 합니다. 계속 이제 이렇게 연결되고자 하는 그런 거죠. 융합이라고 하는 그 성향을 잘 떠올리시면 됩니다. 친절하고 상냥하며 수줍어하고 공격적이지 않은 이런 성향이 나타나는 것이 개인적 본능, 성적 본능 9유형입니다. 나태 표출하는 방법은 타인에게 동화됨으로써 나태를 표출하는 그런 유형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사 유형은 사유형인데요. 아주 그 낭만적인 모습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타인에게 의존적이고 보살핌을 받고 싶어하는 이 신데렐라 콤플렉스 이런 것들이 보이는 면이 마치 사유형이 아닌가 하고 혼란스러워 하기도 합니다. 예시 인물로는 이제 유표인데요. 삼국지 인물 중 유표가 개인적 본능 9유형에 해당한다. 유표의 성격은 사람 사귀기를 좋아하고 위기 상황에서도 풍류를 즐기고 유유자적하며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돕고 난세에는 어울리지 않는 결단력이 부족한 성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회적 본능과 나태, 격정이 만나면 어떤 성향이 나타나느냐. 이제 9유형의 역유형으로 나타나는데요. 성향은 참여입니다. 참여. 이 소속되고 싶은 욕구는 있는데 내가 이렇게 제대로 소속되어 있나? 그거에 대한 확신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어떤 모임 같은데 단체에 소속돼 있을 때 내가 지금 환영받고 있나 그렇지 않나 여기에 대한 민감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사교적인 모임에서 편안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드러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구성원의 일부가 되는지 모를 때가 많다라는 그런 말씀을 할 때가 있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보다는 사회적 모습을 흉내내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렇게 해야 구성원의 일부가 돼서 내가 소속되어 있다라는 것을 더 쉽게 느낄 수 있기 때문이겠죠. 이들의 나태의 열정은 사회적 관습으로 참여하려는 태도와 타인과 피상적으로 접촉하는 태도로 나타납니다.
자, 사회적 본능 9유형의 세부적인 특징은요. 첫 번째, 중재 역할을 잘합니다. 친구가 많고 다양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관계 맺기를 좋아합니다. 모든 의견을 수용하고 갈등을 피하고자 의견들을 중재합니다. 모든 이와 잘 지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거절을 잘 못해요. 이게 사회적 본능 9유형 첫 번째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이타적이에요. 자신을 희생할 정도로 타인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그런 재능을 갖고 있고요. 자신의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는 것하고 타인을 돕는 것에 대해서는 꺼리지 않고 실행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세 번째, 사회적 본능 9유형 특징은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요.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 병풍 같은 존재? 이렇게 뒷전으로 물러나 있는 것을 스스로 만족해요. 그래서 정면에 드러나지 않고 뒤에서 마치 병풍이 서 있는 느낌처럼 든든하게 서 있는 거죠. 자신의 존재나 의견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겸허한 이런 자신의 의견을 중요하지 않고 약간 뒷전에 있는 이런 것들이 겸허한 삶이라고 생각하는데 이러한 삶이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이들의 그러면 격정인 나태는 어떻게 표출하느냐? 책무를 다함으로써 나태를 표현합니다. 잘 놀기도 하고 사회적이긴 하지만 자신의 고통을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런 모습들이 역유형이다라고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 이제 좀 혼동스러운 유형은 첫 번째는 이 유형인데요. 타인의 욕구를 충족시키려는 그런 모습 때문에 이 사회적 본능 9유형이 마치 이 유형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일하면서 책무를 다하는 모습을 볼 때에는 3유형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유비가 예시 인물인데요. 삼국지 인물 중 유비, 아무런 기반도 없이 맨주먹으로 관우 장비와 의형제를 맺고 책사 제갈량의 도움으로 촉한의 황제가 된 유비가 사회적 본능 9유형에 해당한다. 유비는 신축성과 신중함이 있고 친화력이 강하며 성심성의를 다하지만 지구력이 부족한 성격의 소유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1번부터 9유형의 그 세 가지 하위 유형에 대해서 그 9가지 유형의 격정과 세 가지 본능이 결합되어서 나타낸 그런 하위 욕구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정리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9가지 유형을 다시 한번 총 정리하는 그런 시간으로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